2025년 한 해 동안 광주 전남 시도민회 산악회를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일 아침 날씨를 전해주시고 산행 일정과 공지를 꼼꼼히 챙겨주시고 멋진 글과 음악으로 단톡방을 따뜻하게 채워주신 임원님들, 회원님들 덕분에 우리는 늘 함께 웃고 걸을 수 있었습니다. 광주 전남 시도민회 정기총회 및 송년회 연다. 회장 양귀철, 수석 부회장 김성주, 고영택, 민경관, 운영위원장 최정철, 자문위원장 이경선, 정책위원장 김삼중, 윤리위원장 서혜용, 산악총대장 류종수, 김경아 홍보국장. 소통과 화합 행복한 동행. 광주전남 시도민회 산악회 회장 양귀철. 2025년 정기총회 및 송년행사가 다기오는 12월 28일 오후 5시 디노체 컨벤션에서 열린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고영준님, 진재수님, 윤소영님, 김향중님, 박형준님, 차유리님, 노혜숙님, 노은행님, 김민경님, 강혜숙님, 성순아님, 김길남님, 양삼봉님, 정연재님, 하루도 빠짐없이 날씨 전달하는 윤소영님, 공지사항과 산행 일정 안내하는 김경아 진도님, 멋진 글 선사하는 고영준 신하님, 감미로운 음악을 소개하는 박형준 순천님, 수석부회장 김성주님, 고영택님, 민경관님, 양귀철 회장님을 비롯한 위원장님들, 그리고 국장님들, 회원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부탁합니다 하고 당부했다. 사회복지사 순천 출신 정미라는 한 해 동안 함께 땀 흘리며 걸었던 수많은 산길처럼 서로의 응원과 우정으로 더욱 빛났습니다고 설명했다. 정연재 부회장 김경아 홍보국장은 감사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송년회에 보시게요라고 덧붙였다. 광주전남 시도민회 양광용 회장은 양귀철 회장 중심으로 산악회가 잘하고 있어서 늘 든든합니다며 정기종회 및 송년회에서 뵙겠습니다고 미소를 지었다. 이번 11월 산행은 청남대로 갑니다. 신분증 챙기세요. 양귀철 산악회장 완도 신지면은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엇보다 큰 사고 없이 산행을 마칠 수 있어 참 감사하고 기쁩니다라며 내년에도 늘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 이어가길 바랍니다라고 회원들을 향한 깊은 애정을 전했습니다. 이제 그 따뜻한 마음을 모아 2025년 정기총회 및 송년회에서 함께 웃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12월 28일 오후 5시 디노체 컨벤션.
소통과 화합, 행복한 동행의 마지막 페이지를 여러분과 함께 장식하고 싶습니다. 꼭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